노트북 사려고 마음먹은 지 벌써 몇 주째인데 아직도 못 사고 계신 분들, 조금 더 기다리면 더 싸지지 않을까 하면서 매일 가격만 확인하고 계시는 분들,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리뷰하는 펭귄 리펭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노트북 구매를 계속 미루세요. 조금만 더 기다리면 더 싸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때문이죠. 그런데 제가 오늘 정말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지금 바로 사셔도 전혀 후회 없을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요즘 노트북 시장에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온라인 커뮤니티 들어가 보면 이 가격 맞아요? 가격 오류 아니에요? 라는 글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실제로 rtx 5060 같은 최신 그래픽 카드가 들어간 제품이 백육십만 원대에 만날 수가 있고 일 킬로그램도 안 되는 초경량 노트북을 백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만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단순히 가격만 떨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능은 더 좋아졌는데 가격은 더 저렴해진 완벽한 타이밍이 지금이라는 거죠. 메모리도 예전보다 넉넉해졌고 배터리 지속시간이나 무게 같은 실사용 만족도도 확실히 개선됐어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다섯 개 제품은 각각 완전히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건 믿을 수 있는 국산 브랜드의 안정감을, 어떤 건 놀라운 휴대성과 배터리 성능을, 또 어떤 건 게이밍과 작업을 동시에 해결하는 만능 성능을 제공하죠. 여러분이 직장인이든 학생이든 프리랜서든 분명히 마음 드는 선택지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삼성 갤럭시북 포입니다. 이 노트북 지금 쿠팡 판매 순위 오 위권에 꾸준히 올라있는 베스트셀러예요. 수천 명이 실제로 구매해서 검증된 제품이라는 뜻이죠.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선택했을까요? 바로 노트북이 고장나면 어떡하지? 라는 불안감을 완전히 없애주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커뮤니티 게시판에 이런 글들이 정말 많거든요. 노트북 샀는데 이상한 소리 나는데 에이에스 센터까지 차로 두 시간 거리래요. 해외 브랜드라 수리 맡기면 이 주는 기다려야 한대요. 심지어 택배 보냈는데 배송 중에 파손됐다고 추가 비용 받았어요. 같은 황당한 사연까지 올라오죠. 특히 연세 드신 부모님들은 노트북 문제 생기면 어디 물어볼 데도 없고 매번 자식한테 전화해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라고 물어보시잖아요. 갤럭시북 포는 그런 걱정을 원천 차단하는 선택이에요. 전국 어디든 삼성 서비스 센터가 있으니까 문제 생기면 당일 방문해서 해결 가능하거든요. 특히 컴퓨터 잘 모르시는 분들께는 이런 접근성이 정말 큰 장점이에요. 그리고 구십팔만 원대라는 가격에 노트북 십일이 처음부터 설치되었다는 점도 굉장히 중요하죠. 박스 열고 전원 켜면 바로 인터넷 들어가서 쇼핑하고 유튜브 보고 문서 작업도 할 수 있거든요. 십 년 넘은 노트북 쓰다가 바꾸면 세상이 바뀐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속도 차이가 확실해요. 인텔 아이 파이브에 십육 기가 메모리 조합이면 엑셀로 가계부 정리하고 인터넷 창 여러 개 띄워놓고 쇼핑하고 줌으로 화상회의하는 정도는 전혀 문제없이 돌아가죠. 무게도 일 점 오오 킬로그램로 매일 출근할 때 가방에 넣고 다녀도 어깨의 부담이 크지 않은 수준이고요. 십오 점 육 인치 화면이라 글씨도 크게 보여서 장시간 작업해도 눈이 덜 피로하다는 장점도 있고요. 갤럭시 스마트폰 쓰시는 분들이라면 더욱 편리한데요. 핸드폰에서 찍은 사진이 노트북에 자동으로 뜨고 문서 작업도 기기 바꿔가며 끊김없이 이어서 할 수 있거든요. 다만 솔직하게 단점도 말씀드릴게요. 비슷한 스펙의 해외 브랜드 제품들과 비교해보면 가격이 조금 더 있는 편이에요. 하지만 에이에스 접근성이나 윈도우 포함, 그리고 장기적으로 안정성을 생각하면 충분히 합리적인 선택이거든요.
결론적으로 갤럭시북 포는 컴퓨터 잘 모르는 부모님용, 첫 노트북 구매하는 대학 신입생, 그리고 복잡한 설정 없이 바로 쓰고 싶은 직장 초년생분들께 가장 안전한 선택이에요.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에이수스 이천이십오 젠북 에이십사 스냅드래곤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단 하나로 요약돼요. 바로 영 점 팔구 킬로그램라는 믿기지 않은 무게거든요. 직접 매장에서 들어본 분들의 반응이 정말 재밌어요. 이거 전시용 무겁 아니에요? 진짜 노트북 맞나요? 실제 아이패드보다도 가벼운 무게라서 처음 들면 다들 놀라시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단순히 가볍기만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매일 출퇴근하면서 노트북 들고 다니는 직장인들, 학교와 도서관과 카페를 오가는 대학생들, 거래처 미팅으로 하루에도 여러 곳을 이동하는 영업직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백 그램, 이백 그램 차이가 정말 크게 체감되거든요. 아침에 백팩에 넣을 때는 느낌이 비슷해도 오후 네 시쯤 되면 어깨가 묵직하게 내려앉은 경험 있으시죠? 이 제품은 그런 피로감을 확실히 줄여줘요. 그리고 배터리 성능도 정말 인상적인데요. 스냅드래곤 프로세서가 들어가서 전력 효율이 뛰어나거든요. 완충하고 나가면 저녁까지 충전기 없이 쓸 수 있는 경험을 할 수가 있어요. 카페에서 콘센트 자리 싸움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또한 디자인도 정말 세련됐는데요. 매트한 베이지 컬러의 메탈 소재라서 카페에서 펼쳐놓으면 분위기가 확 살아나거든요. 인스타 감성 챙기면서 실용성까지 잡을 수 있는 제품이죠. 다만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점이 있어요. 스냅드래곤은 에이알엠 기반 프로세서라서 일부 프로그램이 호환 안 될 수가 있거든요. 특히 무거운 게임이나 전문 영상 편집 프로그램은 제한적이에요. 하지만 웹서핑, 문서 작업, 영상 시청, 가벼운 포토샵 정도 쓰시는 분들에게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오히려 팬소리 하나 없이 조용하게 돌아가서 도서관이나 스터디 카페에서 쓰기 딱 좋거든요. 결론적으로 젠북 에이십사는 하루 종일 노트북 들고 다니는 모바일 워커, 무게 때문에 노트북 대신 태블릿만 쓰던 분들, 그리고 배터리 걱정 없이 자유롭게 작업하고 싶으신 분들께 완벽한 선택이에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엘지 그램 에로 레이크입니다. 이 제품을 보면서 솔직히 놀랐어요. 국산 노트북이 이 정도까지 왔구나 하는 감탄이 나오거든요. 먼저 이 노트북의 정체성부터 명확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그램은 단순한 사무용 노트북이 아니에요. 백사십오만 원대라는 가격대가 말해주듯 확실한 프리미엄 라인이거든요. 그럼 이 돈 주고 살만한 이유가 뭘까요? 바로 타협하지 않은 완성도 때문이에요. 일 점 일구 킬로그램 무게에 십육 인치 대화면이라는 조합 자체가 이미 놀라운데 여기에 최신 인텔 울트라 파이브 에로레이크 프로세서까지 들어갔어요. 웹서핑이나 문서 작업할 때 속도 차이를 확실하게 체감할 수 있거든요. 특히 영상 편집이나 디자인 작업하시는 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백사십사 헤르츠 고주사율 디스플레이인데요. 일반 육십 헤르츠 화면에 익숙하다가 이걸 쓰면 스크롤만 해도 부드러움이 체감되거든요. 색감도 정확해서 사진 보정이나 피피티 작업할 때 외부 모니터 없이도 충분해요. 그리고 배터리도 진짜 대단한데요. 육십 와트 용량의 에로레이크 효율성까지 더해지니까 하루 종일 쓸 수가 있어요. 아침 회의부터 저녁 회식 직전까지 충전기 없이 버티는 경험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쿨링 시스템도 제대로 설계되어 있어요. dual mega cooling fan이 들어가서 무거운 작업 돌려도 발열이 거의 느껴지지가 않고 팬 소리도 조용해서 회의 중에 노트북 켜도 눈치 안 보이는 수준이에요. 그리고 엘지 링크 기능도 생각보다 유용한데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 중에 맥북은 부담스럽고 윈도우 노트북 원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램은 아이폰이랑 연동도 잘 되면서 윈도우 환경을 그대로 쓸 수 있어서 좋은 대안이 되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단점을 말씀드리면 이백오십육 기가 저장 공간은 조금 아쉬워요. 하지만 요즘은 대부분 클라우드 쓰시고 필요하면 외장 SSD 추가하면 되니까 그렇게 큰 단점은 아니죠. 실제로 그램을 선택한 분들의 만족도가 정말 높은데요. 한 분은 맥북 쓰다가 그램으로 넘어왔는데 왜 사람들이 노트북은 그램 그램 하는지 이제야 알겠다. 우리한테 너무 익숙하고 사용하기 편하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분은 갤럭시북이랑 둘 다 써봤는데 직접 들어보니 무게 차이가 생각보다 크다. 매일 들고 다니는 입장에서는 그램이 확실히 낫다 라는 경험을 공유해 주셨고요. 심지어 삼성만 고집하다가 그램으로 바꿨는데 왜 진작 안 샀을까 싶다 라는 말씀도 있더라고요. 이런 만족스러운 경험들이 이 제품의 완성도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엘지 그램은 매일 노트북으로 돈 버는 프리랜서, 외근과 미팅이 잦은 관리직, 그리고 좋은 도구에 제대로 투자하고 싶은 전문직 종사자분들께 강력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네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엠에스아이 스워드 십칠 점 삼입니다. 이 노트북을 보는 순간 확신했어요. 와, 이건 진짜 게임에 진심인 분들을 위한 제품이구나 라고요. 요즘 이공삼공 직장인들 사이에서는 이런 고민 정말 많거든요. 퇴근하고 집에서 게임하고 싶은데 원룸에 데스크탑 놓을 공간이 없어. 주말에 친구 집 가서 게임하고 싶은데 데스크탑은 못 들고 가잖아. 명절에 고향 내려가서 심심한데 게임할 수 있는 노트북이 없어요. 엠에스아이 스워드는 바로 이런 분들을 위한 제품이에요. 일단 십칠 점 삼 인치라는 화면 크기가 게임 몰입도를 완전히 바꿔놓거든요. 배틀그라운드 할 때 멀리서 적 발견하는 것도 쉽고 롤이나 오버워치 같은 게임도 시야 확보가 확실히 유리해요. 별도로 모니터 연결 안 해도 게임 화면이 충분히 잘 보이는 크기거든요. 그리고 성능도 정말 확실한데요. 라이젠 세븐 팔팔사오 에이치에스에 rtx 사공육공 조합이면 요즘 나오는 게임 거의 다 돌아가요. 마인크래프트나 오버워치 투 같은 게임은 진입 속도부터 체감될 정도로 빠르고요. 오래된 노트북에서 넘어오시면 부팅부터 프로그램 실행까지 모든 게 빠릿빠릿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키보드 디자인도 게이머 입장에서 정말 잘 만들었는데요. 더블유에이에스디 키에 색상 표현되어 있고 방향키도 커서 게임하기 편하거든요. 밤에 불 끄고 게임할 때도 키 위치 찾기가 쉽게 설계되어 있어요. 그리고 쿨링 시스템도 확실해요. 가끔 팬 소리가 크게 나는데 금방 잠잠해지는 걸 보면 발열 관리가 제대로 되고 있다는 증거죠. 장시간 게임에도 성능 저하 없이 일정하게 유지되는 경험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솔직하게 말씀드릴 부분도 있어요. 이 점 칠 킬로그램이라는 무게는 매일 출퇴근용으론 무거운 편이에요. 그리고 윈도우 직접 설치해야 하는 번거로움도 있고요. 하지만 게이밍 노트북은 보통 집이나 한 곳에 두고 쓰는 경우가 많잖아요. 가끔 친구 집이나 명절 때 고향 가져가는 정도면 충분히 감수할 만한 무게거든요. 그리고 윈도우 설치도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제가 정말 쉽게 설치할 수 있도록 영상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십 분이면 설치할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엠에스아이 스워드는 원룸 거주하는 게이머, 주말마다 친구들과 게임 즐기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데스크탑 공간은 없지만 제대로 된 게임 경험을 원하시는 분들께 완벽한 선택이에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HP 오멘 십육 rtx 오공육공입니다. 백육십만 원대라는 가격을 보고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제품의 진짜 가치는 지금이 아니라 앞으로에 있는 거거든요. 이, 삼 년 전을 떠올려 보세요. 그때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하고 적당한 스펙으로 노트북 산 분들 지금 새로운 게임 나올 때마다 옵션 낮추고 끊김 참으면서 버티고 계시잖아요. 결국 그때 조금만 더 투자할 걸 후회하게 되는 거죠. 오멘 십육은 이런 후회를 완전히 차단하는 제품이에요. 그게 바로 rtx 오공육공이 핵심인데요. 이건 단순히 숫자 하나 올라간 게 아니라 완전히 다른 세대예요. 에이아이 가속 성능이 이전 세대보다 두 배 이상 향상이 됐고 디엘에스에스 사 점 영 같은 최신 기술로 같은 화질에서도 프레임이 훨씬 높게 나오거든요. 성능을 직접 체감할 수 있는 부분들이 정말 많아요. 쓰리디 모델링 작업이나 에이아이 영상 프로그램을 돌릴 때 막힘없이 쾌적하게 작업할 수가 있고 처음 가격 봤을 때 이게 진짜 맞나 싶을 정도로 스펙 대비 합리적인 가격이에요. 고사양 작업을 장시간 돌려도 팬이 안정적으로 돌아가서 정말 프리미엄한 경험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큐에이치디 고해상도의 오백 니트 밝기라서 화면이 정말 쨍하게 선명하거든요. 영상 작업하시는 분들은 이 디스플레이만으로도 충분한 가치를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방열 설계도 정말 신경 많이 썼어요. 공기 배출구가 네 개나 있고 노트북 바닥 절반이 흡입구예요. 그래서 고사양 작업 오래 돌려도 발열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쿨링이 우수하죠. 십 년 넘게 구형 노트북 쓰시다가 이 제품으로 바꾸시면 부팅부터 프로그램 실행까지 모든 게 완전히 다른 세상처럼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인텔 아이세븐 일사육오공 에이치에스 프로세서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게임뿐만 아니라 언리얼 엔진 작업이나 영상 렌더링까지 막힘없이 처리해요. 프리랜서로 쓰리디 작업하거나 유튜브 영상 만드시는 분들이 특히 만족할 수 있는 성능이죠. 물론 무게도 이 점 삼오 킬로그램라 가볍진 않아요. 하지만 이 정도 성능 노트북은 보통 책상에 놓고 쓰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주말에 외박하거나 출장 갈 때만 가끔 들고 다니면 되니까 큰 문제는 아니에요. 데스크탑 대용으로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정말 만족할 만한 제품이에요. 가격과 성능, 디자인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구성이거든요. 결론적으로 HP 오멘 십육 rtx 오공육공은 앞으로 오 년은 걱정 없이 최고 사양으로 게임하고 싶으신 분, 전문 작업 도구로 제대로 된 투자하고 싶은 크리에이터, 그리고 어차피 살 거 제대로 사자 라는 마인드를 가진 분들께 강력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지금 당장 사야 할 가성비 노트북 베스트 파이브를 모두 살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께 딱 맞는 제품을 찾으셨을까요? 혹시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을 위해 빠르게 정리해볼게요. 구십팔만 원대 삼성 갤럭시북 포는 판매량이 증명하는 국민 노트북이었죠. 전국 어디서나 에이에스가 가능하고 윈도우 포함이라 부모님이나 컴퓨터 초보자분들께 가장 안전한 선택이에요. 구십일만 원대 에이수스 젠북 에이십사는 영 점 팔구 킬로그램라는 경이적인 무게로 아이패드보다 가벼웠어요. 하루 종일 들고 다니는 모바일 워커나 대학생분들께 어깨 건강까지 챙겨주는 제품이죠. 백사십오만 원대 엘지 그램은 프리미엄의 기준을 바꾸는 국산 끝판왕이었어요.
백사십사 헤르츠 디스플레이에 최신 에로우 레이크 프로세서로 전문 작업하시는 분들께 완벽한 투자였죠. 백팔만 원대 엠에스아이 스워드는 십칠 점 삼 인치 대화면으로 데스크탑 포기한 게이머들의 유일한 답이었어요. 원룸에서 공간 걱정 없이 제대로 된 게이밍 경험을 원하는 분들께 딱이었죠. 백칠십만 원대 HP 오멘 십육 rtx 오공육공은 오 년 뒤를 위한 최고의 투자였어요. 차세대 그래픽카드로 앞으로 나올 게임과 작업 걱정 없이 최상의 성능을 경험할 수 있는 제품이었죠. 오늘 소개해드린 모든 제품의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쇼핑탭과 고정 댓글에 최저가로 걸어놨어요. 지금 시즌 특가 진행 중이라 일부 제품들은 추가 할인까지 들어가 있더라고요. 중요한 건 가격이 계속 변동된다는 점이에요. 노트북 시장 특성상 하루에도 몇 번씩 가격이 바뀌거든요. 제가 매일 가격 체크해서 특가 정보를 커뮤니티에 실시간으로 올리고 있으니까 채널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 해두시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혹시 아직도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되시나요? 그렇다면 댓글에 여러분의 예산과 주요 사용 목적을 알려주세요. 예산 백이십만 원, 대학생 과자랑 넷플릭스 위주로 씁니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개인별 맞춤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더 이상 나중에 사야지 미루지 마시고 오늘 추천드린 제품들과 함께 여러분의 생산성과 즐거움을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지금까지 리뷰하는 펭귄 리펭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